Gets crazy everywhere that I go. One day I'll put it all behind me.
네, 참가번호 2번 팀비6의 박명숙 선수입니다.
Get crazy with somebody. Are you feeling naughty? I ain't even started.
네, 자, 다음은 -166cm 참가번호 7번 지머스 휘트니스의 황지원 선수입니다. 네, 자, 플러스 166cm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8번 뉴바디 휘트니스의 이승현 선수입니다. 네, 참가번호 9번 그린헬스의 이소망 선수입니다.
자, 선수분들 보겠습니다. 선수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back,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front. 자, 선수. 네, 포즈 그만. 자, 선수 비키니 -163cm 상장 2 팀 B6의 박명숙. 네, 축하드립니다. 자, 강민승 선수 단상 앞으로 강민승. 자, 1위입니다. 펌핏 PTN 필라테스의 강민승. 네, 축하드립니다. 자, 기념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166cm 시상에는 김종영 성남시 보디빌딩협회 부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김종영 부회장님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황지원 선수 단상 위로 올라오세요. 네, 마이너스 166cm 1위입니다. 짐 오스 위트니스의 황지원. 네, 이한영은 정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기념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플러스 166cm 시상에는 진영훈 의정부시 보디빌딩협회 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승현 선수, 이소망 선수 단상 앞으로. 자, 먼저 이승현 선수. 네, 상장 2 뉴바디 피트니스의 이승현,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소망 선수 상장 1위 그린헬스의 이소망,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여자 physique 마이너스 162cm 시상에는 박범진 고양시 보디빌딩협회 실무 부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마이너스 162cm 여자 physique.